나에게 영화 쉬란 나의 첫 작이자 명작이다.
나도 그렇게 다른 사람의 꿈을 심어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부심을 느끼면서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가르치는 멘토들도 충분히 멘티들한테 얻어가는 게 많거든요. 저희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.
그냥 카메라 그 정도면 뭐 하고 싶었어요.
아이들을 어떻게 잘 가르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더 하게 되더라고요.
시간이 약간 적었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더 빨리 찍고 싶단 마음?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어요.
전에는 <laughs> 뭔가 아이들의 입장을 <laughs> 많이 고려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, 제가. 저는 시간에 맞춰서 이걸 다 찍어야 되는 그런, 근데 지금 1년이 지나고 나서는 다른 사람을 더 생각을 하게 되고 아이들의 입장을 조금 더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일단 칭찬을 많이 해주셨고요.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있으면 보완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.
이 이야기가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아이들이 먼저 마음을 열고 자신의 얘기를 해줘서라고 생각했거든요. 꿈이 확고해진 것 같아요. 영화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아예 이제 그쪽으로 나가려고 교직도 준비하고 있고.
쉬 판곡중학교 임재은 감독님.
나에게 영화 쉬란 사진첩이다. 왜냐면 그 사진첩을 열면 계속 막 진짜 추억 같은 게 되게 나오잖아요.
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
나의 첫 작이자 명작이다. 그냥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마중물이다? 그 마중물이라는 게 그 펌프 끌어올릴 때 이렇게 붓는 물을 마중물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도 이렇게 쉬라는 작품을 만나면서 저를 더 조금 위로 끌어올려주는.